고요한 지구, 생명의 푸른 별, 그러나 지금 우리는 묻습니다. 왜 북극의 얼음은 녹는가? 왜 우리의 숲은 사라지고 물은 오염되며 대기는 병들어가는가? 왜 예측 불가능한 기상 이변이 일상이 되었을까요? 이 거대한 위기 앞에서 예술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여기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이야기하는 한국의 세계적인 작가 양혜규가 있습니다. 그녀는 기후 위기와 환경 파괴의 근원적인 생명의 요소들을 탐구하는 숨쉬는 예술로 답합니다. 우리는 기후 위기의 현실을 마주합니다. 공기는 오염되고 물은 생명을 위협하며 빙하는 속절없이 녹아내립니다. 무분별한 개발로 숲은 사라지고 바다는 플라스틱으로 신음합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외면했던 파괴의 흔적입니다. 양혜규 작가는 그녀의 오 앤드 에이치 오 연작을 통해 우리 삶의 가장 근원적인 요소인 산소, O, 아, 물, 에이치 오, 이 처한 위기를 탐구합니다. 보이지 않지만 없어서는 안 될 공기와 물의 존재를 작품 속에서 섬세하게 조명하며 이 필수적인 요소들이 얼마나 위태로운 상태에 놓여 있는지 역설적으로 보여줍니다. 지구가 흘리는 슬픔과 고통을 감각적으로 전달하면서도 동시에 희망의 순환을, 생명의 회복 가능성을 이야기합니다. 그녀의 작품은 우리를 둘러싼 공기와 물의 고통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일상의 사물과 재료를 통해 재구성된 작업들은 미세한 움직임과 소리, 빛의 변화로 마치 살아있는 듯 숨쉬며 우리에게 말을 건넵니다. 이 작품은 환경 파괴가 바로 우리 자신과 유기적으로 연결된 문제임을, 우리의 무관심이 만들어낸 비극임을 강력하게 일깨웁니다. 특히 버려진 것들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어 살아있는 듯 움직이는 이 작품을 통해 작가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과연 이 땅과 함께 건강하게 숨쉬고 있는가? 지속 가능한 삶을 살고 있는가? 양혜규 작가는 기후위기와 환경 파괴의 비극을 차가운 통계 대신 가장 시적이고 감각적인 예술의 언어로 우리 마음에 깊이 파고듭니다. 그녀의 작품은 환경 파괴의 현실을 직시하게 하면서도 다시 숨 쉴 수 있는 지구에 대한 간절한 희망을 선사합니다. 환경 파괴와 기후 위기는 거대한 위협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양혜규 작가의 예술은 우리에게 작은 물방울이 모여 바다를 이루듯 우리의 작은 관심과 노력이 모여 세상을 변화시키고 파괴된 환경을 치유할 수 있음을 강력하게 보여줍니다. 그녀의 예술은 단순한 미적 경험을 넘어 우리를 행동하게 하고 더 나은 미래를 꿈꾸게 합니다.